확실한 신앙 기준이 딱 확보됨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점점 온전해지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기준은 모든 무리와 제자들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한다는 이 헬라 원어의 뜻은 어떤 뜻인가 하면 그 연결된 고리를 끊는다 그 뜻이에요. 나와 연결된 나 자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관계했던 모든 고리를 끊고 주님이 내 인생의 최종 결정권자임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의탁하라 그 뜻이에요. 이 중앙선을 확실히 하면 나로부터는 독립을 하고 주님께는 최종 결정권을 맡기고 주님께 전적 의존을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십자가의 중앙선이 뭐냐? 자기 십자가를 지라 그랬어요. 그 당시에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이 십자가는요, 치욕과 굴욕과 수치와 욕됨의 십자가였어요. 흔히들 삶의 어려운 환경을 자기 십자가로 얘기하는데 치욕과 수치와 억울함의 자리에 나아간다 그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점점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기준을 지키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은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식과는 전혀 달라요. 세상은 십자가를 할 수 있으면 피하라 그러고 한번 때리고 맞는 것은 참을 수 있지만 계속적인 수치와 경멸을 할 때에 견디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이 세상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내게 주어진 십자가 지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다 보면 그것이 결국은 자기 목숨을 잃는 것이요. 온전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예수님처럼 되고 예수님처럼 살고 힘들더라도 이 말씀 순종하면 자기 목숨을 구원하리라. 그리고 주님이 지어주신 십자가는 주님이 늘 말씀하죠. 내 멍에는, 내 십자가는 쉽고 가볍다고 그랬어요. 세상 것은 처음엔 자유한 것 같고 처음에는 좋은 것 같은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종살이 시키고 죄의 노예로 만들고 중독하게 만들고, 주님이 주어주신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고 자기 세상 십자가, 자기 원하는 것 지고 그럴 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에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에게 무슨 은혜를 주십니까? 주님이 예비하신 진짜 부요, 진짜 생명, 진짜 지혜, 진짜 믿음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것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고 해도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기 부인을 통하여 최종 결정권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 순간, 주님 때문에 수치와 모욕과 어려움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 내 삶의 재산 목록 1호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될 때에 예수님의 지혜가 내 지혜가 되고 예수님의 능력이 내 능력으로 이식이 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한국교회 성도들 한 명 한 명은 예수님이 재산 목록 1호예요. 1호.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그랬어요. 슬픈 마음이, 슬픈 상황이 위로받고 새로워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럴 때 어떤 은혜가 있느냐? 우리 모두가 다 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으십시다.